안녕하세요, 응카채널입니다. 오늘도 스크린 공부하러 왔습니다. 오늘은요, 테슬라의 핵심 기능, 테슬라의 자랑, 오토파일럿 메뉴 함께 공부해 보시죠. 자동차 버튼을 누르고 오토파일럿, 오토파일럿 메뉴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처음에는 조금 낯선 이름들이 눈에 띕니다. 그럼 오토파일럿이란 뭐냐? 운전자의 개입이 없는 완전 자율주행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최종 목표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안전상의 이유로 자율주행 이 단계로요, 운전자의 주행 보조 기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는 카메라, 초음파 센서, 레이더를 이용해서 차선, 차량 등의 물체를 감지해서 정교하게 주행합니다. 물론 운전자는요, 항상 주의를 집중을 하고 있어야 하긴 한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기능이 너무 좋아서 운전 집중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해서 운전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기능은 그 어떤 브랜드의 차보다 뛰어납니다. 먼저 제일 위부터 차례로 한번 볼게요. 먼저 오토스티어 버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누르고 나면은 팝업창이 하나 뜹니다. 아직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니까 조심해서 운전을 해라. 언제나 운전에 집중을 하고 있어라 라는 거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스티어링 휠의 우측 레버를 이용을 하는 건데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은요, 주행 중에 이 오른쪽 레버를 한 번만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주행 중에 한 번만 내리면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Traffic Aware Cruise Control, 여러분 잘 아시는 크루즈 기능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요, 레버를 위로 한번 올리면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이 우측 레버를 두 번 아래로 내리면 오토파일럿, 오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이 오토파일럿 기능은요, 차선이 비교적 뚜렷하고 좀 큰 도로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토파일럿이 활성화되면 스크린에 파랗게 아이콘 표시가 됩니다. 지도에서도 파랗게 차선 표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행 중에 앞 차량과의 간격은 오른쪽 스크롤 버튼을 좌우로 눌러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간격이 넓어지는 거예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이로 놓고 주행을 해요. 오토파일럿 실행 중에는요, 주행 상황을 언제나 이렇게 예의주시하면서 스티어링 휠에 손을 올리고 계셔야 돼요. 아예 손을 놓고 있으면은요, 테슬라가 스티어링 휠을 잡으라고 경고 메시지를 보내거든요. 그때 내가 스티어링 휠을 잡아주지 않으면 테슬라가 삐져버립니다. 테슬라를 삐지게 하면요, 시동을 끄고 내가 차를 다시 주행을 할 때까지 오토파일럿을 실행해주지 않습니다.
뒤끝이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잡고 있는 게 귀찮다고 헬퍼나 cheater 같은 이런 불법 장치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본인은 물론이고요, 타인의 생명까지도 위험에 빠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요, 내 차량의 타이어 마모도라든지 아니면 스티어링 휠의 밸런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해제하고 싶을 때는 핸들을 조금 세게 움직여도 되는데 브레이크 페달을 가볍게 밟아주시는 게 좀 더 부드럽게 해제가 될 겁니다. 오토파일럿으로 처음 주행을 할 때 여러분 그 느낌 제가 압니다. 조금 무섭고 조금 불안하거든요. 근데 한 번만 대범하게 도전해 보세요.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이 합류 구간이거나요, 아니면 차선이 뚜렷하지 않는, 그러니까 이 테슬라가 좀 헷갈려하는 부분에서는 갑자기 이 차가 급정거를 하거나 어 조금 약간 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이 점만 좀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이 오토파일럿 주행 중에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경험한 건데요. 제가 오토파일럿으로 편하게 이렇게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좀 더워서 외투를 하나 벗어야지 하고 안전벨트를 잠시 풀었어요. 그랬더니 처음 들어보는 경고음이랑 스크린에 뻘겋게 막 껌벅껌벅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갑자기 차 속도가 확 줄면서 오토파일럿이 해제가 됐습니다. 차 속도가 갑자기 줄었으니까 뒤에 만약에 따라오는 차량이 있었다면 아주 위험했겠죠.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안전벨트는 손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 두 개의 메뉴가 보이는데요. 이거는 에프에스디 추가한 차량만 보이는 메뉴입니다. 이 메뉴들은요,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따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영상 꼭 참고해 주세요. 아래 속도 설정 한번 보겠습니다. 이 메뉴들은요, 옆에 아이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은 메뉴에 맞는 내용을 보실 수도 있어요. 지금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속도 설정에는요, 속도 제한하고 현재 속도, 이렇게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는 크루즈 컨트롤이나 오토파일럿을 실행할 때 초반 속도를 설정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속도 제한은요, 현재 내가 달리고 있는 도로의 제한 속도에 맞춰서 오토파일럿이 실행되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 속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달리고 있는 속도에 맞춰서 오토파일럿이 시작되는 거예요. 속도 제한 버튼을 누르면은요, 최고 속도 대비값이라고 아래에 있는 메뉴가 활성화가 돼요. 고정하고 비율이 있는데 내가 달리는 도로의 제한 속도에 맞춰서 상하 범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고정은 킬로미터 단위로, 비율은 퍼센트 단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꼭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주행 중에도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이 스크롤 휠을 움직여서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어요. 천천히 굴리면 일 킬로미터씩, 빨리 굴리면 오 킬로미터씩 설정 속도가 변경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고속도로 진출입로 램프 같은 곳에서 조금 겁이 나서요, 얼른 이렇게 막 내리기도 합니다. 근데 이 속도 설정 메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해 속도 설정 메뉴는요, 초기 정속 주행 속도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속도 제한 설정을 좀 잘못하게 되면요, 초반에 차가 좀 약간 튀어나가는 느낌을 좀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현재 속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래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는요, 깜빡이를 켤 때 스크린에 후측방의 화면을 보여줄지 말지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작년 연말 업데이트 때 새로 생긴 기능이니까요, 활성화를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각지대 충돌 경고음도 안전을 위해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래쪽에도 속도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까 위쪽에 보셨던 이 메뉴들하고 이름이 좀 비슷해서 이게 또 뭔가 하실 텐데, 지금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는요, 오토파일럿하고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 이렇게 묶어놨을까요? 응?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내비게이션에서 보는 띵띵띵 하는 그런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속도 제한 경고에서요, 끔을 선택을 하고 나면은 내가 속도를 좀 넘어가도 스크린이나 음성으로 아무런 경고 메시지를 받을 수가 없어요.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시면요, 내가 지정한 속도를 초과를 하면 스크린에서 왼쪽 아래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경고음을 선택하면요, 지정한 내 속도를 초과하게 되면 스크린에도 표시가 되고 경고음도 울리게 되는 거예요. 아래에 보시면은 속도 제한, 속도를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 속도는요, 지금 내가 달리고 있는 도로의 제한 속도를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십 킬로미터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정한 속도를 초과하게 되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경고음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경고음도 울리고 스크린에 경고 화면까지도 뜨게 되는 거예요. 절대 속도는요, 도로의 제한 속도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그냥 절대적인 속도를 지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칠십 킬로미터로 설정을 해 놓으면은 내가 언제든지 칠십 킬로미터를 초과하게 되면은 경고음과 스크린에 경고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이 절대 속도는요, 삼십 킬로미터부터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전방 충돌 경고가 있습니다. 끔, 둔감, 보통, 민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차량이 앞쪽에 장애물을 인식했을 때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할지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대부분 보통으로 많이 설정을 해두십니다. 아래 차선 이탈 회피는요, 차량의 방향 지시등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주행 중에 내가 차선을 밟거나 넘어갔을 때 알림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끔은 사용하지 않는 거고요. 경고는 스크린의 알림 메시지와 함께 스티어링 휠에 약간 진동을 주는 기능이에요. 보조는 경고 알림은 물론이고요, 차량이 안전하게 차선으로 돌아올 수 있게 교정까지 해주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 긴급 차선 이탈 회피입니다. 위에 있는 차선 이탈 회피보다 조금 더 긴급한 상황, 조금 더 위급한 상황에서 차선 이탈을 회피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예를 들어 도로에서 내가 차선을 변경하려고 할 때 후측방에서 누가 과속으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차량이 충돌 위험을 감지하게 되면은 얼른 원래의 차선으로 복귀시켜주는, 그러니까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아래 자동 긴급 제동은요, 차량이 전방에 충돌을 감지했을 때 이건 부딪힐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면은 차량을 멈추어주는 기능이에요. 하지만 이 멈추어주는 기능은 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만 제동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마지막에는 운전자가 직접 브레이킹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 점 꼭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래 장애물 감지 가속입니다. 주행 중에 차량이 장애물을 감지하게 되면요, 일부러 토크를 감소시켜서 가속을 제한하게 됩니다. 심할 경우에는 차량이 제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근데 테슬라를 운전하면서 이 기능은 확실히 느껴보지는 못했습니다. 못 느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Traffic Aware Cruise Control 경고음. 아, 길다. 자, 이 기능은요, 얼마 전에 테슬라 업데이트에서 새로 생긴 기능이에요. 원래 이 크루즈 사용, 오른쪽 레버를 한 번 내려서 사용하는 거 있죠. 이거를 할 때 경고음이 안 들려서 좀 불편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오토파일럿 기능 잘 보셨나요? 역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요, 어, 최고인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진보된 기능 에프에스디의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영상 준비했으니까 꼭 시청해주세요. 안녕!